안녕하세요. 마스크 포워더입니다. 오늘 월요일이네요. 월요일이고, 오늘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. 주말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지만, 인도에서 이제 들어오는 게 delay가 조금 돼가지고 조금 힘들었어요. 그래서 화주 쪽한테도 컴플레인도 많이 먹고, 또 하나는 이제 인도 쪽 파트너가 inform이나 그런 거를 좀 늦게 주다 보니까 하필이면 이제 주말 껴서 들어오는 비행기였는데, 중간에 이제 경유지에서 offload 난 거에 대해서, offload하기보다는 congestion이죠. 짐이 워낙 많아서 밀려가지고 하루 늦어지는데 그것 때문에 inform도 못 받고 월요일 아침에 딱 와보니까 비행기 안 들어온 거 확인하고 화주한테 두들겨 맞고 그러면서 정신없는 월요일을 보냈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오늘 제가 좀 미안하다 죄송하다는 얘기를 많이 화주분께 드렸거든요. 그래서 워낙 그동안 잘해오다가 inbound인데 요거 한 건으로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는 제가 제 나름대로는 delay 된 후지만 최선을 다했고 화주 쪽에서 기분이 나쁘면 딴 데 쓸 수도 있는 거고 지금은 마음을 비웠습니다. 그래서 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이제 어떤 얘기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왜 우리는 특히 한국 사람들은 미안하다, 죄송하다, 고맙다는 얘기 잘 안 할까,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영업을 하다 보면은 미안하다, 죄송하다, 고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물론 영업사원 중에 그런 얘기 안 하면서 영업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고맙다, 미안하다, 감사하다 그런 얘기를 영업하면서 좀 많이 하기 시작했고 습관이 돼서 일상생활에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일상을 살아가면서 제가 좀 짜증날 때가 언제냐면은 광고 전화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. 물건이든 보험이든 카드 가입이든 아니면 인터넷 가입이든. 근데 그게 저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. 점심시간 때 많이 오더라고. 한 12시 40분, 50분경에 많이 와요. 광고 전화가. 여자분이 대부분이었죠. 남자분은 한 번도 전화 본 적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여자분인데 가입이든 보험이든 하는데 문제는 점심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받으면은 제가 관심 없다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그냥 끊어버렸어요. 그런 건. 그게 저의 어떤 거절의 확실한 의사인데 간혹 이제 어떻게 하다 보면 저도 <laughs> 약한 마음에 바로 끊지를 못하고 조금 몇 마디 하다가 지금 전화 받을 상황이 안 돼서 끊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당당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점심시간에 전화 걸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미안하다 고맙다는 얘기도 안 하시고 그냥 그쪽도 끊어버리시고.
그런 적이 꽤 많아요. 그러니까 단 한 번도 미안하다, 고맙다, 점심시간에 전화해서 미안하다 그런 얘기를 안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땐 그런 얘기 하면은 더 조금 호감이 가고 그럴 텐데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, 전화하셨을 때. 그러니까 저는 세일즈 콜 했을 때 끊을 때 항상 얘기하거든요. 딴 데 쓴다, 필요 없다 그러면 시간 뺏어서 되게 죄송하다고, 귀찮게 해드려 죄송하다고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상대방이 아, 아니라고 고맙다고 그러면서 끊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그분들이 고마워할 일은 없죠. 제가 사과드린 건 제가 시간 뺏어서 사과드린 건 당연한 거니까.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그 사람들도 살면서 그렇게 고맙다 미안하다는 얘기를 못 들은 거죠. 저도 해외에서 근무해서 유럽에 좀 있었지만 서양이나 유럽 사람들은 되게 고맙다 미안하다는 얘기를 습관적으로 하거든요. 물론 그 사람들 마음을 다 제가 뒤져보진 않았지만 습관적으로 하는 것도 많아요. 근데 이 언어라는 게 말로 뱉어서 밖에 내다보면은 그게 그 사람의 사고를 지배하고 그렇게 될 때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은 마음속에도 미안하다 고맙다는 마음이 어느 정도 자리 잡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사대주의 그렇게 비판하실 수 있지만 그만큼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렇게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길을 가고 하다못해 식당 뭐 그런 데가 많죠. 식당, 서비스업 식당이든 어디 공공장소든 나를 위해서 이렇게 주문해 받아주고 하는 분들한테 고맙습니다. 미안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, 한국 사람들은. 많이 낮았다고는 하지만 글쎄 감사하지 않는 민족? <laughs> 그런 얘기까지 하긴 그렇지만 좀 그래요. 며칠 전에 뉴스도 보니까 인구 5천만 이상으로 경제 규모 5천만에 GNP? GDP? 1인당 GDP를 우리나라가 일본을 앞질렀다고 하더라고요. 20세기 들어서 역사 얘기, 제가 역사는 잘 모르지만 우리나라 일본의 콤플렉스가 많잖아요. 근데 식민 지배도 받았고 그랬는데 우리가 일본 사람들을 보면 일본 많이, 일본 여행의 30%가 다 한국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 얘기는 또 나중에 할 건데 하여튼 일본 여행을 한국 사람들이 너무 엄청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일본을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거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미국 사람, 어느 나라 사람이든 다 하는 얘기가 너무 사람들이 친절하고 예의가 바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을 그런 모습을 보면서 비판하는 게, 아, 일본인들은 겉과 속이 다르다, 가면을 쓴 민족이다, 속으로는 욕한다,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사실 겉과 속이 똑같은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. 사람은 어찌됐든 사회 규범이나 법이란 게 있기 때문에 속으로는 욕해도 겉으로는 욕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잖아요. 마찬가지로 한국 사람들도 겉과 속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든 입 밖으로 내는 언어랑 뭐 겉으로 표현하는 언어가 아름답다면 글쎄 그 정말 나쁜 걸까 싶거든요. 그러니까 내 마음은 그렇지만 우리가 살면서 그 마음대로 언어를 뱉어내거나 하진 않잖아요. 마찬가지로 일본 사람들 뭐 그렇게 우리가 욕을 하곤 하지만 그 사람들의 어떤 예의 바름, 감사할 줄 아는 마음, 그런 건 좀 배워야 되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뭐 중국 사람 욕 많이 하잖아요. 뭐 더럽다 그러는데 뭐 그렇게 차이가 났나 싶습니다. 요즘은 중국 사람이 <laughs> 한국 사람이. 그러니까 남에 대한 배려? 좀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. 그런 말이 부족한 사람들은 글쎄 대한민국에 이런 풍요가 계속 갈까 싶어요. 이런 걸 보면서. 그래서 오늘도 제가 좀 죄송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요즘 좀 마탱이가 간 것 같은데 뭐 얘기를 더 하자면은 그러니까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, 미안합니다 그런 말을 자주 하잖아요. 그러면 정말 그 사람은 감사할 일이 많이 생기고 또 상대방한테 미안하게 될 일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그건 제가 경험을 해봤거든요. 그리고 인사 잘하는 거, 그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인사 잘하면 정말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모르는 사람한테 뭐 심지어는 아파트 같은 데서 엘리베이터 인사해도 그렇고, 근데 한국 사람들 그렇게 잘 안 하잖아요. 그게 어떤 뭐 선비정신? 옛날에 뭐 조선시대 <clears throat> 이런 선비정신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체면. 근데 사실 체면을 더 따지면 더 겉으로 미안합니다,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더 해야 되거든요. 그것도 안 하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좀 여러 가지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뭐 감사합니다, 미안합니다 이런 마음이 없이 이렇게 메말라가는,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우리 사회가 무슨 일이 터지면 그걸 갖고 정치권에선 정쟁에 휩싸이고 사람들은 한 명의 희생자를 만들어서 죽이려고 하는, 그거에 희열을 느끼는 그 마녀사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 사람이 잘못 안 했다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그런 어떤 일이 터지면 한 사람을 타겟으로 삼아서 공격하는데 희열을 느끼는 그런 사회가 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참 헛소리를 많이 했는데 제가 오늘 정상이 아닙니다. 영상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올려봤습니다. 예. 하여튼 한 주간 화이팅 하시고, 예. 마스크 포워더였습니다.